휘리릭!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굴찜 요리를 만들었는데요. 굴만 깨끗이 씻고 물 없이 찌기만 하면 굴찜이 되는 굴요리. 그럼 휘리릭 알려드릴게요. 굴을 야무지게 부어주고 흐르는 물에 굴껍질을 솔로 문대면서 씻겨줍니다. 굴을 깨끗이 씻겼다면 냄비 위에 굴을 마구마구 올려주고 뚜껑을 덮어줍니다. 불을 아주 강하게 켜고 연기가 나오면 삼 분만 더 끓여주세요. 삼 분이 지나면 아주 뜨거우니 고무장갑을 착용한 후에 뚜껑을 열고 굴이 잘 벌려졌는지 확인해줍니다. 굴이 맛있게 쪄져 있다면 큰 접시에 가지런히 굴을 깔아주고 마지막으로 찍어먹을 초장과 깨를 뿌려주면 맛있는 굴찜 완성!